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2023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1 6월 24번. 빈곤과 번영에 따른 스트레스의 양상 비교. 거의 없는 사람들이 놀랄 것이다. 듣고 가난이 만들어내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스트레스를 2006년 연구는 발표된 미국 저널 Psychosomatic Medicine에 예를 들어 언급했다. 더 낮은 사회경제적 지위가 관련이 있었다고 더 높은 수치와 스트레스 호르몬의 몸 안에. 그러나 더 부유한 국가들은 가지고 있다. 그들만의 뚜렷한 스트레스를. 가난은 스트레스의 주요 원인으로 낮은 사회경제적 지위가 신체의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 증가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음이 연구를 통해 밝혀졌다. 하지만 부유한 국가들 또한 고유한 스트레스 요인을 갖고 있으며 그 핵심은 시간 압박이다. 레바인과 노렌자이언의 연구에 따르면 부유하고 산업화된 국가일수록 삶의 속도가 빠르고 이는 생활 수준을 높이는 동시에 긴박감과 심장병 위험을 높인다. 결국 빠른 속도의 생산성은 부를 가져오지만 사람들이 휴식과 여가를 누릴 시간 잃게 되어 시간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갖게 만든다. 삶의 질 향상과 생산성 증가가 항상 심리적 여유를 보장하지는 않으며 부유함 속에서도 새로운 형태의 스트레스가 발생한다. 가난은 스트레스의 주요 원인으로 낮은 사회경제적 지위가 신체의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 증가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음이 연구를 통해 밝혀졌다. 하지만 부유한 국가들 또한 고유한 스트레스 요인을 갖고 있으며 그 핵심은 시간 압박이다. 레바인과 노렌자이언의 연구에 따르면 부유하고 산업화된 국가일수록 삶의 속도가 빠르고 이는 생활 수준을 높이는 동시에 긴박감과 심장병 위험을 높인다. 결국 빠른 속도의 생산성은 부를 가져오지만 사람들이 휴식과 여가를 누릴 시간 잃게 되어 시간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갖게 만든다.